이것은 백두산 자용 더덕입니다. 다 일요일, 지난번 일요일 우리 사장님 차왔습니다. 너무 좀 많이 놀랐습니다. 이거 귀한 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중국에서 한국 사람 이렇게 찾는 거 좀 대단합니다. 5개, 총 5개는데요. 이렇게 한 세트로 판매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씩 하나씩 무게는 보여드릴게요. 585g 좀 넘었습니다. 하나 더. 다 거의 500g 580g 넘었습니다. 580g 넘었습니다.
红姐，你买这个白酒啊，白酒啊，一斤，一斤2块的这样的白酒油，叫什么呀？
嗯，白椒。
이거 598g
一斤2块钱一斤的，
저기 38度，
넘었습니다. 네.
38度，
2斤就买吧。
이렇게 한 세트로 판매하겠습니다.
嗯，
대형 더덕, 대형 자연산 백두산,
这저기 不太贵的，
2斤够。
대형 백두산 자연산 더덕입니다.
对对，1公斤可以。